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기 NSR 동탄 오산점 NSR 평택점입니다. 지금이 팔월 하순인데 아직도 많이 덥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자전거 타기 힘드시죠? 하지만 오늘 저녁하고 그 다음에 오는 금요일에 비가 오면 기온이 조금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죠. 오늘은 여러분들의 자전거를 지켜줄 자물쇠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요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생활 수준도 높아지고 도덕 정신도 높아져서 뭐 내가 남의 물건을 좀 훔쳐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적어지긴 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혹 아직도 남의 물건을 탐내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옛날 속담에도 보면 열 사람이 지켜도 한 사람 도둑을 못 막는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애초에 마음을 못 먹게 자물쇠로 잠궈버리면 훔쳐가려는 거를 포기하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자물쇠는 제가 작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자물쇠인데요. 아부스에서 나온 자물쇠입니다. 얘의 공식 이름은 아부스 웹 천이백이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천으로 쌓여 있어서 잘 모르시는데 여기 이렇게 뭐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얘는 안에가 다 좀 두꺼운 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한 절단기가 아니면 끊어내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체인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무겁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의 귀중하고 소중한 비싼 자전거를 보호하기는 아주 충분합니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구매하실 때 보면 이렇게 키가 별도로 있습니다. 요 키에 있는 번호만 얘를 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를 구매하실 때 받은 요 키는 여러분들만 아는 장소에 잘 보관을 해 두셔야 혹여라도 까먹으시면 얘를 찾아서 얘 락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칼라가 있지만 현재 매장에 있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흰색, 그 다음에 핑크, 레드, 주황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. 얘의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. 두 번째 자물쇠는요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세이펀의 미니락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. 얘는 뭐 여러분들이 기존에 쓰셨던 그런 스타일이고요. 그러다 보니까 비밀번호 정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무격, 무게도 되게 가볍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그런 자물쇠입니다. 네, 다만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줄이 좀 얇은 편이잖아요. 아까 이 아부스 요거에 비하면 이 체인에 비하면 상당히 얇은데, 그렇다고 이거를 막 손으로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마음 먹고 뭐 절단기를 동원해서 끌어내려고 마음 먹은 도둑이 아닌 이상은 뭐 쉽게 예, 훔쳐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 브랜드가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세이펀이고요. 칼라는 이렇게 블랙 한 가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가격은 만 원이 되겠습니다. 네, 이 자물쇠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디로 연락을 주신다고요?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NSR 동탄 오산점이나 NSR 평택점 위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을 건데요. 거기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들이 전국 어디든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다만 가격이 만 구천 원, 만 원이다 보니까 예, 삼만 원 이하라서 택배비는 별도로 받겠습니다. 뭐 동탄 오산점이나 평택점 가까이 계신 분들은요, 뭐 매장에 한번 나와서 다른 상품들하고 함께 보시면서 한번 열쇠도 구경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현재 양 매장에서는요, 이번 달 말 팔월 삼십일일까지 올해 나온 신상을 구매하면 구매 금액대별로 드리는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고요. 그리고 일부 아울렛 상품에 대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행사가 이번 달 말까지 진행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빅 찬스를 놓치지 마시고요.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양 매장에 이렇게 러닝 슈즈를 비롯해서 러닝 용품들이 일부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보시면 새벽이든 아침이든 뭐 주말이든 뭐 저녁이든 정말로 많은 분들이 달리기 하시거든요. 달리기 인구가 늘어나다 보니까 양 매장에 달리기 용품, 이렇게 신발, 조끼, 그 다음에 모자 사시러 오시는 분들이 예, 점점점 늘고 있습니다. 뭐 지난번 같은 경우는 제 동영상을 보시고 저 충북 진천에서 동탄 오산점까지 오셨다가 예, 요 운동화 사러, 사서 가신 분도 있습니다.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려고 연락을 달라고 했는데 아직 연락을 안 주셨습니다. 혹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면 제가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이렇듯 양 매장에는 이렇게 지금 아주 편한, 달리기에 편한 운동화를 비롯해서 일부 러닝 용품이 있으니까요. 이런 것들도 한번 나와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늘 제 영상 구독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계속해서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 아는 분들한테 한 분이라도 전파 부탁드리겠습니다. 날씨가 이번 주까지는 계속 더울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늦더위 예, 조심하시고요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도 행복하시고요. 이상으로 NSR 동탄오산점, NSR 평택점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